소띠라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근데 제 영으로 들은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네.
투자했던 게 결과가 좋게 들어올 거야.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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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은 소띠분들을 위한 영상 준비해봤고요. 내년 2025년도 을사년 신년 운세를 미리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음, 음. 신년도 안 왔는데 미리 찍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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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소띠분들의 운세가 어떤지 알아볼 거고요.
음.
먼저 이 소띠분들 올 한 해는 좀 어땠었나요?
소띠뿐만 아니라 올 한 해 작년수부터 뭐 잘 되는 띠가 별로 없어.
음, 작년부터요?
이제 돈 잘 벌고 이런 사람들, 잘 풀리고 이런 사람들은 몇 개에 불과하고, 나라 경기도 전체적으로 안 좋고 하니까, 이 뭐 월급 받은 사람들이 잘 쓰고 해야 또 장사도 이렇게 잘 돌아가야 경기가 좀 한데, 물가는 많이 오르고, 돈은 잘 안 쓰고 이러다 보니까 딱 막혀가지고 사람들이 전부 어렵다 하고 울고 간 사람들도 많고 그랬는데, 소띠는 작년에 소띠도 매한가지로 소띠도 크게 뭐 잘 된 건 이런 거 없어.
음, 음, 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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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자해놔도 별 재미도 없었고, 그 다음에 직장 생활 하는 사람도 그만둔 사람들도 많아.
음, 음,
스트레스 많이 받고 진전이 없고 이러니까 그 한 사람들이 많아.
음, 음,
그렇지만 그렇게 그다지 작년수에 그러니까 2004년도에 그다지 소띠가 좋다는 그런 건 없어.
음, 네.
그냥 좀 답답했다 그래.
음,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선생님이 내년엔 좀 많이 풀리고 좀 대운의 기운이 보인다고 했잖아요.
음, 그렇지요. 소띠가.
네네.
제일 좋아 내가 봤을 때.
어, <laughs> 네.
띠 중에 해운년은 나 보니까 뱀띠 청뱀이단 말이야.
음,
그래서 제가 기도한 결과 이렇게 띠가 큰 띠들이 대운이 왔는데 특히 제일 첫 번째가 소띠야.
음, 음. 1등.
1등의 소띠가 좋아.
어, 알겠습니다.
기운도 지금 좋고.
소띠분들 그럼 내년에는 좀 어떤 부분이 좀 좋게 작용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소띠가 내가 이래 이제 다 똑같지는 않은데 소띠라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근데 제 영으로 들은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네.
투자했던 게 결과가 좋게 들어올 거야. 그러니까 갑진년에는 용띠해에는 이 소가 발전이 많이 없어서 어디다 투자를 많이 한데도 재미가 별로 없어.
음, 음,
투자를 하면 이익이 막 들어와야 되는데 어쩔 때는 손재도 나고, 내 돈이 자꾸 벌라고 했던데 내 돈이 자꾸 나갈 수가 있었는데 뭔가 모르게 2025년도에는 3, 4월 달 정도 되면 3월 달부터는 온기가 진짜로 많이 와요.
네. 음, 네.
그래서 투자했던 데가 결과가 좋아.
음, 음,
돈이 막 들어와 이제.
그러다 보면 사업이 잘 되고, 그 다음에 특히나 조선소에 하청을 한다든지, 응?
네네.
예주업체를 하신 사장님들, 그 다음에 특히나 또 코인에 투자하신 사람들, 코인 많이 하잖아요.
아, 네네.
응? 코인이 뭐 없어지는 것도 있고 한데 새로 새로 뭐 하는데 코인에 투자한 사람들도 좋은 소식이 올 거고, 그 다음에 조선소에 하청을 하신 분들은 보통 보면 조선소는 사고가 많이 나잖아.
음, 네.
산재 사고 바다에서 하니까 이런 조선소에 하청하신 분들은 산재만 안 나와도 큰 돈 버는 거야.
네. 음,
산재, 사고 이런 게만 안 나도 괜찮아.
네네. 음,
활성화가 되고. 그런데다가 그 다음에 또 다른데 예를 들어서 유통업, 유통.
음,
예를 들어서 이 유통업에 본인들이 소띠들이 투자하신 분들, 유통이 활발하게 2025년도에는 활발하게 본인들이 잘 나갈 거야.
음,
그래서 돈을 조금 7, 8월 지나면 9월 정도에는 유통하신 분들은 돈이 좀 들어지 싶어요.
음, 어, 네네.
그래서 괜찮다. 하나씩 더 벌릴 수도 있고 그렇다.
제일 좋은 건 금전이니까 아무래도.
그렇지. 돈 벌려고 하는 거지.
네네.
돈을 못 버는 그런 게 어딨노?
그죠. 그러면 혹시 선생님 반대로 소띠분들이 조금 그래도 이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된다, 아니면 좀 신경을 써야 된다, 이런 부분도 있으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자, 소띠들이 대충 보면 고집이 세.
음,
고집이 세. 왜냐면 자기가 최고네 하는 그 고집 때문에 많이 망한 사람들 소띠들이야.
어,
그러나 2025년도에는 이 소띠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있어. 고집을 조금만 부려야 돼. 응? 융통성이 좀 있어라 이래. 어떨 때는 융통성이 별로 없거든, 소띠들이.
네네.
왜? 내 고집으로 내가 최고다라는 것만 있어서 그렇지. 그래서 누구하고 같이 동업을 하다든지 어디 투자할 때는 내 고집만 하지 말고 조금 두루두루 살펴서 좀 융통성 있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혹시나 이 사업하신 분들 특히 소띠들이 자기 집 제사를 지내기 싫어가지고 절에다 몽땅 그려서 절에다 올린다든지 이러시면 큰일 나, 사업 자빠진다.
음, 네. 음, 아, 진짜요?
그거 하나 진짜 조심해야 된다.
네네네.
적게 차려도 좋으니 소띠분들이 대부분 집에 제사를 많이 받던 사람들이 많아. 그 제사를 정성을 들여서 조상님 제사를 잘 받들면 정말 돈 잘 번다.
음, 음, 음,
2025년도에는 소띠들이 다른 거 있나?
네네.
뭐 절에 가지고 뭐 교회가 가지 말고 내 조상 제사를 잘 받들고 나면 돈이 하나 들어올 거, 한 장 들어올 거 세 장 들어오고, 그래 하니 조상 제사를 정성껏 잘 드려보세요. 그 좋은 일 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띠분들을 위한 영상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마지막으로 소띠분들한테 덕담 같은 거 한마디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겁내지 말고 <laughs> 경기가 어려우니까 뭐 하려면 막 겁을 내가지고 저희 집에 오신 신도분들도 그러더라고.
맞아요. 네.
과연 이렇게 투자해도 될 건가, 장사를 벌려도 될 것인가, 이 장소에 가면 내가 돈 안 까먹을 건가.
음,
최고 물어보는 게 그거라.
음,
돈 안 까먹고 이거에서 안 망할까 겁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그랬는데 겁내지 마세요.
음,
내년 수에는 절대 겁내면 안 돼.
음.
믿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